우리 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고별 강화를 하실 때 그 고별 강화를 통해서 성령님이 임하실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고별 강화 가운데 한 곳을 보면 요한복음 16장 7절인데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자, 여기 보혜사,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보혜사가 바로 성령님을 가리킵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성령님은, 보혜사는 진리의 성령님이라. 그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들을 우리가 이 시간 다 살펴볼 시간은 없습니다. 근데 본문에서 몇 가지만 좀 보려고 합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 특별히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 이미 시작되었으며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언급하면서 오늘 본문 17절에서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현재적으로 진행되는 하나님의 나라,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음식을 먹느냐 마시느냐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먹고 마시는 것을 가지고 서로 비방하지 말고 성령 안에서 우리들에게 나타나야 될 것들, 반드시 나타나야 될 것들을 추구하고 살아야 된다. 이걸 보여주는 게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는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해 계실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나타나야 될 것들을 추구하고 살아야 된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주시고 우리는 어떤 것들을 추구하고 살아야 되는지 이것을 살펴보면서 2024년 성령의 능력으로 아름다운 삶의 열매들을 경험하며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성령 안에서의 의입니다. 성령 안에서의 의. 우리 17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아멘.
희락이라.
현대어 성경으로 이 구절을 다시 보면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일은 우리가 무엇을 먹고 마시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로운 사람으로 인정을 받고 예수의 평화를 이룩하며 성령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좀 쉽게 번역을 해주었습니다. 성령 안에서의 의, 성령 안에서의 의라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통치 영역 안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의가 뭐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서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뜻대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는 삶, 이게 바로 성령 안에서의 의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1장 13절을 통해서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쉽게 풀어서 설명드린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구원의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우리는 믿게 된 사람들이에요. 진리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된 성도들인데, 그 믿게 된 우리들을 가리켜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인치심이라 도장을 찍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서류가 있으면 이렇게 쭉 작성하고 나서 이 서류는 맞습니다 하고 도장을 딱 찍잖아요. 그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것을 성령님이 도장을 딱 찍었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인치심, 의로운 백성이 되었다는 인치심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백성은 더 나아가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성령 안에서의 의입니다. 의를 추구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고 도장을 받았어요. 우리 의로운 백성이라고. 그런데 의롭다고 도장을 받았기에 끝이 아니라 우리는 의를 추구하고 살아가야 된다.
그 말씀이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소위 팔복이라고 부르는 말씀과 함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산상보훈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로이드 존즈 같은 분은 산상보훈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말해주는 거다, 이렇게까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산상보훈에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의롭다함을 받은 주님의 백성들이 이제는 그 의, 하나님 나라 의를 추구하고 살아가는 것, 성령 안에서 그 의를 추구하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가 가장 먼저 추구해야 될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2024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들이 더욱 성령 안에서 의를 추구하는, 그래서 점점 더 예수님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이런 모습으로 성장해가는 정말 복이 있는 2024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성령 안에서의 평강입니다. 성령 안에서의 평강을 언급합니다. 우리 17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사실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정확한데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도 포함되고 평강도 포함되고 희락도 포함되는 거거든요. 그 성령 안에서의 평강이라는 겁니다. 평강은 평강인데 성령 안에서의 평강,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성령 안에서의 평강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문제가 하나도 없는 상태, 문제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가리키는 이런 단어가 아닙니다. 이 성령 안에서의 평강은 그냥 아무 문제도 없어요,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그냥 아무 문제도 없는 상태가 되려면 빨리 돌아가시면 돼요. 그럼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예. 공동묘지에 가면 절대로 옆에 있는 묘에 있는 사람하고 다투지를 않아요. 평화롭죠. 그러나 그것은 성령 안에서의 평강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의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속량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됨으로 가지는 평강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참 나는 네가 좋아. 평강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지 않고는 죄로 가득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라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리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는 평강을 누리는 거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2절 3절을 통해서 그때의 너희는, 과거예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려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는 과거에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던 자들이 아니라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을 따라 살았다. 다시 말하면 사탄의 지배 아래 살았던 자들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는 사탄의 지배 아래 있었다. 흑암의 권세 아래 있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5장 1절을 통해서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과 화목을 누려야 된다, 화평을 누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하게 됨으로 찾아오는 평강, 그 평강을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평강이에요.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은 세상에서 때때로 평안함을 얻기도 해요. 하지만 그 모든 평안들은 어찌 보면 거짓 평안이죠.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니까 거짓 평안에 불과합니다. 문제들이 당장 다가오지 않았을 때 느끼는 일시적이고 거짓된 평강, 언제 깨어질지 모르는 사실은 불안한 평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을 이룸으로 찾아오는 이 평강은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참된 평강이고 영원한 평강입니다. 심지어 요단강을 건너가면서도 평강을 누립니다. 이제 2024년을 시작하면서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이 평강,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함으로 찾아오는 이 참된 평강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참된 샬롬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보면 성령 안에서의 기쁨입니다.
우리 본문 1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 희락이라는 단어 제가 오늘 오전에도 설명했지만 헬라어로 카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카라라고 하는 단어는 기쁨이라는 뜻 혹은 여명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참된 기쁨, 영원한 기쁨을 가리키는 단어인데요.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의를 추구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누리게 될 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영혼의 기쁨이다. 존 스토트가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영혼의 기쁨이다. 동시에 이 기쁨은 성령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오는 사귐의 기쁨까지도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평강을 누리면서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지만 동시에 성령 안에서 다른 사람들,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누리는 이 기쁨까지도 이 단어에 해당된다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기쁨이 바로 이 카라, 성령 안에서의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적인 기도를 드리시죠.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인데, 그 대제사장적인 기도로서 요한복음 17장 13절을 통해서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내 기쁨, 주님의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주님이 가지신 기쁨이에요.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생명의 말씀, 복음을 전했는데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해서 박해를 하도록 했고 그 지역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면서요, 사도행전 13장 52절을 보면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쫓겨나는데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여기 기쁨이란 단어가 사도행전 13장 52절에 기쁨이란 단어가 역시 오늘 본문에 기쁨이라는 카라라고 하는 같은 단어입니다. 어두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박해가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와 누리는 화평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그 기쁨, 그 기쁨을 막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가 세 안식일 동안 복음을 전하고 나와야만 했던 교회가 데살로니가 지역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세 안식일에 복음 전하고 나와야 됐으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초신자와 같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제일 먼저 기록하는 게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그런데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 1장 6절 7절에서 그 초신자와 같은 사람들에게 이런 표현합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이제 갓 믿기 시작했지만 그들에게 성령의 기쁨이 있었다. 성령 안에서의 기쁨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령 안에서 누리는 기쁨은 오래 신앙생활 해야만 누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이제 2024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함으로 여러분에게 진짜 이 기쁨, 영혼의 기쁨, 주님의 기쁨으로 가득 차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인데 언제나 성령 안에서의 의를 추구하며 성령 안에서 누리는 평강을 누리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함으로 영혼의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